자꾸 깜빡거리고 길도 잊어버린다면 단순한 건망증일까요? 아니면 치매의 시작일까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바로 시작합니다. 의사들이 알려주는 치매를 의심해야 할 5가지 신호. 하나, 일상적인 기억 상실. 최근에 한 말을 잊거나 약속을 반복적으로 잊는 경우입니다. 둘, 시간 장소 혼란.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내가 어디 있는지 자주 헷갈립니다. 셋, 익숙한 일 처리 곤란. 요리나 계산 같은 평소 하던 일을 갑자기 못하게 됩니다. 넷, 성격 기분 변화. 사소한 일에도 짜증, 우울, 의심이 심해집니다. 다섯, 언어 문제. 간단한 단어나 표현이 떠오르지 않아 대화가 끊기곤 합니다. 치매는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작지만 반복되는 신호를 알아채는 것이 예방과 조기 치료의 핵심입니다.